안녕하세요. 저는 다나카 히로시입니다. 일본 도쿄에서 회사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만약 빨간 국물 한 스푼이 라멘의 나라 일본을 뒤흔들 수 있다고 한다면 믿으시겠어요? 저도 석 달 전까지는 절대 믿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도쿄에서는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인생을 바꾼 하나의 작은 경험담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날은 토요일 오전이었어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난 저는 도쿄 빅사이트에서 열리는 슈퍼마켓 트레이드 쇼에 갔습니다. 회사 동료 사토씨가 재미있는 게 많을 거라며 함께 가자고 해서 따라 나선 거였어요. 사실 음식 박람회 같은 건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말이죠. 전시장에 들어서자마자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한 전시관 쪽에 엄청나게 긴 줄이 서 있는 거예요. 다른 부스들과 비교해봐도 유독 그곳만 사람들이 몰려 있었어요. 무슨 인기 상품이라도 나왔나 싶어서 궁금해졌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니 한국 라면 시식 코너라는 간판이 보였어요. 오전 10시부터 시작인데 9시 반부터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정말 신기한 광경이었어요. 맨 앞에 서 계신 아주머니는 9시부터 기다리셨다 하더라고요. 한국 라면을 꼭 맛보고 싶어서 일찍 오셨다는 거예요. 그 열정에 저도 모르게 감탄했습니다. 드디어 시식이 시작됐어요. 직원들이 일회용 컵에 빨간 국물의 라면을 담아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색깔부터 평소 먹던 일본식 라멘과 달랐어요. 보기만 해도 매울 것 같은 빨간색이었어요. 제 차례가 되어서 컵을 받아들었는데 매콤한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표정을 보니 모두들 기대 반 걱정 반이라는 표정이었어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후루룩 한 입 떠서 입에 넣는 순간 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맛은 처음이었어요. 혀끝이 얼얼해져 급히 옆에 있는 물을 마셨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어요. 맵긴 했지만 계속 먹고 싶어지더라고요. 매운맛 뒤에 숨어있는 감칠맛이 있었거든요. 면도 특이했습니다. 좀 더 쫄깃하고 탄력이 있었습니다. 옆에 20살 정도 돼 보이는 여대생은 눈물을 흘리면서도 계속 먹고 있었어요. 너무 매워요. 하지만 맛있어요. 저도 똑같은 기분이었습니다. 매우면서도 자꾸 손이 가는 그런 맛이었어요. 시식 후에 바로 옆 판매 부스를 구경했습니다. 망설이다가 결국 두 개를 샀습니다.
집에서 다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계산하면서 점원분께 물어봤어요. 정말 한국에서는 이렇게 매운 걸 자주 먹나요? 그분은 웃으면서 이건 한국에서도 중간 정도 매운맛이라고 대답해 주셨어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전철 안에서도 계속 그 맛이 생각났어요. 입안이 아직도 얼얼했지만 묘하게 그리워지는 맛이었습니다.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어요. 그때는 몰랐지만 이 경험이 한국 음식에 대한 평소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박람회에서 돌아온 후 저는 계속 그 한국 라면 맛을 생각했어요. 라멘의 나라 일본에서 태어나고 자란 제가 왜 이렇게 다른 나라 면 요리에 빠져든 걸까요? 일본은 정말 라멘의 나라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시부야 근처만 해도 라멘 전문점이 20곳은 넘어요. 도쿄라멘, 미소라멘, 쇼유라멘, 시오라멘까지 각각의 맛이 다르고 가게마다 다른 비법이 있죠. 어릴 때부터 이런 환경에서 자란 저에게 라멘은 그냥 일상이었습니다. 우리 동네에는 30년 넘게 같은 자리에서 가게를 운영하시는 라멘집 사장님이 계세요. 그분이 만드는 돈코츠 라멘은 정말 예술이에요. 하얀 국물에서 나는 진한 돼지뼈 향, 부드러운 면발, 그리고 입안에서 녹아드는 차슈. 이게 바로 일본 라멘의 정수라고 생각했거든요. 회사 점심시간에도 종종 라멘을 먹었어요. 동료들과 함께 가는 라멘집은 대부분 정해져 있었습니다. 월요일은 미소라멘집, 화요일은 쇼유라멘집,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각 라멘마다 고유한 깊은 맛이 있고 저는 그런 맛의 차이를 구분하며 먹는 게 즐거웠어요. 그런데 한국 라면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일본 라멘과는 다른 빨갛고 매운맛. 일본에서도 매운 음식이 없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강렬한 자극은 처음이었어요. 일본 라멘은 보통 깊이 있는 감칠맛을 추구해요. 오랜 시간 우린 국물, 정성스럽게 만든 차슈, 완벽한 반숙 계란까지. 하지만 한국 라면은 그런 복잡함 대신 단순하면서도 강렬한 임팩트가 있었어요. 박람회에서 만난 시식 코너 직원분께 여쭤봤던 말이 계속 생각났어요. 이건 한국에서도 중간 정도 매운맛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럼 진짜 매운 건 얼마나 매운 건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날 저녁 인터넷으로 한국 라면에 대해 찾아봤어요. 그러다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매운 라면이 일상적인 음식이라는 거예요. 아이들도 먹고 어른들도 먹고 심지어 새벽에 출출할 때 간식처럼 먹는다고 하더군요. 더 신기한 건 한국 사람들이 라면을 먹는 방식이었어요. 일본에서는 라멘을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정해진 방식으로 먹는 게 예의인데 한국에서는 라면에 치즈나 계란을 넣기도 하고 심지어 떡을 넣어서 먹기도 한다는 거예요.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먹는 방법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일본의 라멘 문화는 전통과 격식을 중시해요. 각 지역마다 고유한 라멘이 있고 그 맛을 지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한국 라면은 그런 틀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워 보였어요. 매운맛이라는 강한 개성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음식이 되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라멘의 나라에서 자란 저에게 한국 라면이 특별했던 이유가 바로 이거구나. 익숙한 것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자극이었기 때문이에요. 복잡한 맛의 조화가 아닌 단순하지만 강렬한 하나의 맛. 그것이 오히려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온 거였습니다. 라멘의 나라에서 라멘과 함께 자란 제가 전혀 다른 요리에 마음을 뺏길 줄 누가 알았을까요? 박람회에서 한국 라멘을 맛본 후 며칠이 지났는데도 계속 그 맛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주말에 신오쿠보 한국타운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거기서 좀 더 다양한 한국 라면을 구경해보고 싶었거든요. 신오쿠보역에서 내리자마자 한국 마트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마트에 들어가 봤습니다. 라면 코너에 가니 정말 많은 종류의 한국 라면이 있더군요. 빨간 포장지, 검은 포장지, 노란 포장지까지 각각 다른 매운맛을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그때 옆에서 라면을 고르고 있던 20대 여대생과 이야기를 나누게 됐어요. 그 학생은 사토미 씨라고 했는데 정말 흥미로운 말을 하더라고요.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에서 보고 꼭 먹어보고 싶었다는 거예요. 드라마 속에서 등장인물들이 후루룩 면을 먹는 모습이 인상 깊었다고 했어요. 사토미 씨만이 아니었어요. 마트에서 만난 다른 젊은 고객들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K-드라마를 보고 한국 음식에 관심이 생겼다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특히 라면은 드라마 속에서 자주 등장하는 소재였다고 하더군요. 정말 신기했어요. 이제는 화면 속 장면만 봐도 그 음식이 궁금해지고 이렇게 찾게 되니까요. 또 다른 고객인 중학생 다케시 군은 친구들과 함께 왔다고 했어요. 학교에서 매운 라면 먹기가 은근히 유행이라고 하더군요. 누가 더 매운 걸 먹을 수 있는지 경쟁하기도 하고 새로운 제품이 나오면 함께 사서 먹어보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 아이들이 매운맛을 하나의 도전으로 받아들인다는 점이었어요. 겁이 나면서도 재미있는 것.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말이에요. 매운맛이라는 자극이 이들에게는 새로운 경험이자 스릴이 된 거죠. 마트 직원분께 여쭤보니 요즘 젊은 고객들이 정말 많이 늘었다고 하더군요. 특히 10대와 20대 고객들이 한국 라면을 많이 찾는다고 했어요. 예전에는 한국인 고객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최근 일본인 고객이 크게 늘었다고 했어요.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서 일본 고객의 한국 라면 구매량이 3배 정도 늘었다고 하더군요. 특히 매운맛 라면의 인기가 높았어요. 저도 그날 여러 종류를 사봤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하나씩 먹어보니 정말 각각 다른 매운맛이었어요. 한국 라면의 매운맛에도 이렇게 많은 종류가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 모든 경험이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일본의 젊은 세대들이 비슷한 호기심과 흥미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드라마라는 공통된 경험을 통해 새로운 맛에 대한 관심이 생긴 거죠. 그날 밤 SNS에 한국 라면 후기를 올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친구들이 반응을 보여줬어요. 자기도 먹어봤다는 친구, 어디서 살 수 있냐고 묻는 친구, 함께 먹어보자는 친구까지. 이미 한국 라면은 제 주변에서도 하나의 트렌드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자극은 낯설었지만 그 낯설미 곧 매력이 되어버린 거예요. 일본 젊은 세대에게 한국 라면은 단순한 음식이 아닌 새로운 문화 체험의 통로가 된 것 같았습니다. 신오쿠보에서 한국 라면을 사온 지 일주일이 지났어요. 처음 먹을 때는 너무 매워서 혀가 얼얼했는데 며칠 지나니까 그 맛이 자꾸 생각났어요. 특히 첫날 먹었던 빨간 포장지 라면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그때는 정말 매워서 중간에 몇 번이나 물을 마시며 겨우 다 먹었거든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강렬한 매운맛이 그리워지더라고요. 회사에서도 그 이야기를 했어요. 점심시간에 라멘집에 갔는데 평소 좋아하던 돈코츠 라멘이 왠지 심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사토시에게 그 이야기를 해줬더니 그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고 했어요. 사토시는 저보다 한 달 먼저 한국 라면을 접했다고 했어요. 처음엔 너무 매워서 잘 못 먹었는데 며칠 후 또 먹고 싶어져 같은 제품을 다시 샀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지금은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한국 라면을 먹는다고 했어요. 그 주 토요일, 저는 다시 신오쿠보에 갔습니다. 이번엔 지난번에 먹었던 그 빨간 포장지 라면을 사러 말이에요. 마트에 도착해서 그 제품을 찾는데 진열대가 거의 비어 있더라고요. 직원분께 언제 들어오냐고 물어봤더니 요즘 너무 잘 팔려서 재고가 부족하다고 하시더군요. 그때 옆에서 라면을 고르던 아주머니가 제게 말씀하셨어요. 그분도 같은 제품을 찾고 계셨는데 벌써 세 번째 구매라고 하시더군요. 처음엔 딸이 사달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샀는데 직접 먹어보니 중독성이 있다고 하셨어요. 저도 똑같은 느낌이었어요. 매운맛이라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처음엔 고통스럽기까지 한데 시간이 지나면 그 자극이 그리워지는 거예요. 집에 돌아와서 새로 산 라면을 끓였어요. 일주일 전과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여전히 매웠지만 이제는 그 매운맛 뒤에 숨어있는 다른 맛들이 느껴졌어요. 깊은 감칠맛, 약간의 단맛, 그리고 면의 쫄깃한 식감까지. 더 놀라운 건 제가 이제 더 매운 것에도 도전하고 싶어졌다는 거예요. 신오쿠보마트에서 본 검은 포장지 라면이 계속 궁금했거든요. 직원분이 그건 정말 매운 거라고 경고했는데 오히려 더 궁금해졌어요. 인터넷 리뷰를 찾아봤더니 비슷한 후기들이 많았어요. 처음엔 못 먹겠다고 했다가 며칠 후에 또 사서 먹었다는 사람들 말이에요. 이런 현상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매운맛은 단순한 일시적 유행이 아니구나. 한번 경험하면 기억에 남는 특별한 맛이 되는 거예요. 일본인들에게 매운맛은 새로운 미각 경험이었고 중독성 있는 기억으로 남는 거였습니다. 그날 밤 검은 포장지 라면을 주문했어요. 온라인 쇼핑몰에서 말이에요. 배송까지 이틀이 걸린다고 했는데 벌써부터 기대됐어요. 매운맛에 대한 제 인식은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요. 고통스러운 자극에서 기대되는 경험으로 말이에요. 이게 바로 한국 라면의 마법인 것 같았습니다. 온라인으로 주문한 검은 포장지 라면이 도착했어요. 그런데 끓이기 전에 문득 생각이 났어요. 혹시 신오쿠보에 가면 이런 매운 음식에 대한 정보를 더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주말에 더 큰 한국마트로 가봤습니다. 라면 코너 옆 벽에 커다란 포스터가 붙어 있더라고요. 매운맛 계급표라고 쓰여 있었어요. 정말 신기했습니다. 1단계부터 5단계까지 나뉘어 있었어요. 1단계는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순한 맛이고 5단계는 극강의 도전이라고 써 있더군요. 각 단계마다 해당하는 라면 제품들이 사진과 함께 소개되어 있었어요. 마침 그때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남학생 둘이 그 계급표를 보고 있었어요. 한 명은 지금 3단계까지 먹을 수 있다고 자랑하고 다른 한 명은 자기는 4단계도 거뜬하다고 말하더군요. 서로 누가 더 매운 걸 먹을 수 있는지 경쟁하는 모습이 재미있었어요. 저도 계급표를 자세히 봤습니다. 제가 처음 먹었던 빨간 포장지 라면은 2단계였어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주문한 검은 포장지 라면은 4단계더라고요. 갑자기 긴장됐어요. 2단계도 그렇게 매웠는데 4단계는 얼마나 매울까 싶어서 말이에요. 마트 직원분께 계급표에 대해 물었더니 고객들이 자주 물어봐서 만들었다 하시더군요. 처음 한국 라면을 접하는 사람들은 어떤 걸 사야 할지 몰라 당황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매운맛 단계를 명확히 표시해주기 시작했다고 하셨습니다.
놀라운 건 이 계급표가 단순한 안내가 아니라 하나의 게임처럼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고객들이 각자 자신의 등급을 정하고 다음 단계에 도전하려고 하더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날 만난 대학생 미키 씨는 정말 하나씩 도전하고 있었어요. 1단계부터 시작해서 지금 3단계까지 왔다고 하더군요. 다음 주에는 4단계에 도전할 예정이라고 했어요. 마치 게임에서 레벨업하는 것처럼 즐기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다른 중년 남성 고객은 아들과 누가 더 높은 단계를 먹을 수 있는지 시합한다고 해요. 가족끼리 매운맛 도전을 하나의 재미있는 이벤트로 즐기고 계셨어요. 정말 신기하죠? 단순한 식품이 이렇게 경험의 대상으로 변할 수 있다니요. 한국 라면은 더 이상 그냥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었어요. 자신의 한계를 시험해보는 도전의 무대가 된 거죠. 저도 그날 3단계 라면을 하나 더 샀어요. 4단계에 바로 도전하기엔 좀 무서웠거든요. 집에 돌아와서 3단계부터 먹어봤는데 확실히 2단계보다 매웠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 매운맛을 즐길 줄 알게 됐어요. 며칠 후 드디어 4단계에 도전했습니다. 끓이는 동안부터 매운 냄새가 주방에 가득했어요. 첫 입을 떠넣는 순간 와, 정말 다른 차원의 매운맛이었어요. 혀가 마비될 정도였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중간중간 우유를 마시면서 천천히 먹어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그릇을 다 비웠을 때 정말 뭔가를 해낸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SNS에 4단계 도전 성공 인증샷을 올렸더니 친구들이 놀라더라고요. 댓글로 대단하다, 나도 도전해보고 싶다는 반응들이 올라왔어요. 어느새 저도 주변에서 매운맛 도전자로 통하게 됐습니다. 이제 5단계가 궁금해졌어요. 극강의 도전이라고 불리는 그 단계 말이에요. 한국 라면이 일본에서 이런 식으로 소비되고 있다는 게 정말 흥미로웠어요. 단순한 음식이 아닌 하나의 이색 체험으로 자리 잡은 거죠. 매운맛 계급표라는 아이디어도 정말 기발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밤 잠들기 전에 생각해봤어요. 내가 언제 5단계에 도전할 수 있을까? 그리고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벌써부터 설레고 무서운 마음이 교차했습니다. 저는 한국 라면이 어떻게 일본에서 이렇게 인기를 얻게 됐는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여러 자료들을 찾아봤는데 정말 흥미로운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알고 보니 한국 라면의 인기는 유튜브 먹방에서 시작됐더라고요. 한국 유튜버들이 라면을 하루 종일 먹는 도전 영상을 올렸는데 그게 일본에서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신기해서 보기 시작한 일본 젊은이들이 점점 그 라면을 직접 먹어보고 싶어 하게 된 거죠. 저도 그런 영상들을 몇 개 찾아봤어요. 매운 라면을 엄청난 양으로 먹으면서도 표정 하나 안 바뀌는 모습이 정말 신기했죠. 그리고 먹는 모습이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보는 것만으로도 먹고 싶어지더라고요.
특히 제가 좋아하는 K-팝 가수가 예능 프로그램에서 라면을 먹는 장면들이 인상 깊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한국 라면에 관심이 생긴 것 같아요. 회사 동료 사토시도 저와 비슷했어요. 좋아하는 한국 배우가 드라마에서 라면을 먹는 장면을 보고 처음 관심을 갖게 됐다고 했어요. 그 배우가 라면을 너무 맛있게 먹어서 자신도 꼭 먹어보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영향 때문인지 최근에 도쿄 곳곳에 한국식 무인 라면 가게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제가 사는 시부야 근처에도 하나 생겼거든요. 처음 봤을 때는 정말 신기했어요. 자동 판매기에서 라면을 뽑으면 바로 끓여서 먹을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스마트폰으로 인증샷을 찍는 사람들도 많았고 친구들과 함께 와서 누가 더 매운 걸 먹을 수 있는지 시합하는 모습도 봤어요. 더 놀라운 건 일본 유통업체들의 반응이었어요. 편의점에 가봐도 한국 라면 코너가 따로 생겼더라고요. 예전에는 일본 라면만 있었는데 이제는 한국 라면이 별도 진열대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신제품들이 들어오고 있었어요. 편의점 점장님께 물어보니 최근 한국 라면 판매량이 정말 많이 늘었다고 하시더군요. 특히 젊은 고객들이 많이 찾는다고 했어요. 한 달에 몇 번씩 새로운 한국 라면 제품이 들어온다고 하셨습니다. 인터넷 기사에서도 최근 5년간 한국 라면의 일본 판매량이 2배 이상 늘었다고 했어요. 이제 K-팝뿐 아니라 한국 음식도 이렇게까지 인기가 커질 줄은 몰랐어요. 더욱 신기한 건 일본 브랜드들의 반응이었어요. 어떤 일본 라면 회사들은 아예 한글을 포장에 넣어서 따라하는 제품을 내놓고 있더라고요. 한국 라면처럼 보이게 만든 거죠. 처음엔 속은 줄 알고 화가 났는데 생각해보니 그만큼 한국 라면의 인기가 크다는 거잖아요. 실제로 마트에서 그런 제품들을 봤어요. 포장 디자인이 한국 라면과 비슷하고 한글도 써 있더라고요. 하지만 맛은 확실히 달랐어요. 일본이 한국 라면을 따라하려고 한다니 정말 시대가 바뀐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라멘의 나라 일본에서 다른 나라 라면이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다니 정말 문화의 힘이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K-팝, K-드라마와 함께 K푸드도 하나의 강력한 문화 콘텐츠가 된 거죠. 그날 밤 한국 라면을 먹으면서 생각해봤어요. 이 작은 라면 한 그릇이 단순한 음식을 넘어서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됐구나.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한국 기업들의 전략도 정말 똑똑하다고 생각했어요. 유튜브, 드라마, K-팝을 통해 자연스럽게 일본 소비자들에게 다가간 후 무인 라면 가게나 편의점 같은 접근하기 쉬운 채널을 통해 실제 경험을 할 수 있게 만든 거죠. 정말 체계적이고 효과적인 전략이었습니다.
한국 라면에 빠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삿포로에 출장 가서 엄청난 광경을 봤어요. 삿포로 눈축제에 한국 라면 회사가 시식 부스를 열었지 뭐예요. 영하 10도가 넘는 추위 속에서도 뜨거운 한국 라면을 먹기 위해 길게 줄을 서 있었어요. 하루에 수천 명이 방문했다고 하더군요. 관광객들이 추위를 잊고 매운 라면을 먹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한국 라면 회사들이 생각보다 일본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인터넷을 찾아보니 특히 한 회사가 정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더라고요. 삿포로 눈축제뿐만 아니라 도쿄, 오사카 등 주요 도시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열고 있었어요. 제가 처음 한국 라면을 맛봤던 슈퍼마켓 트레이드 쇼도 그런 활동 중 하나였던 거예요. 이 회사는 해외에서 거의 절반 가까이 매출을 올린다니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또 다른 어떤 회사는 아예 인도에 공장을 설립한다는 소식이 있더라고요. 매운맛의 세계화를 노린다는 전략이었어요. 제가 먹은 라면 한 그릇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엄청난 경제적 가치를 가진 전략 자산인 거죠. 실제로 편의점에서도 그런 변화가 느껴졌어요. 예전에는 한국 라면이 한두 종류 정도였는데 이제는 진열대 한 칸을 모두 차지하고 있어요. 편의점 점장님께선 예전엔 일부 사람만 한국 라면을 찾았는데 이젠 한국 라면이 라면 판매의 30%나 된다고 하셨어요. 저도 이제 한국 라면의 팬이 되어서 새로운 제품이 나올 때마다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날 밤 한국 라면을 먹으면서 생각해봤어요. 이 작은 라면 하나가 한국과 일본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구나. 그리고 아시아 전체로 뻗어나갈 발판이 되고 있고 정말 음식의 힘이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앞으로 한국 라면이 일본에서 어떻게 더 발전해 나갈지, 그리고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는 어떤 반응을 보일지 정말 궁금해졌어요. 도쿄는 이제 정말 한국 음식의 실험장이 된 것 같아요. 어디를 가든 한국 음식을 파는 곳을 쉽게 찾을 수 있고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매운 음식에 대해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지난주에는 정말 재미있는 경험을 했어요. 회사 동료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데 한 동료가 정말 인상적인 말을 했어요. 한국 라면은 단지 음식이 아니라 한 편의 콘텐츠 같다고 하더라고요. 먹는 과정 자체가 하나의 엔터테인먼트라는 거예요. 매운맛과 싸우면서도 끝까지 먹어내는 그 경험이 마치 게임을 깨는 것 같다고 했어요. 정말 공감되는 말이었어요. 저도 처음 한국 라면을 먹을 때부터 지금까지 매번 새로운 도전이었거든요. 요즘에는 SNS에서도 한국 라면 관련 포스팅을 자주 볼 수 있어요. 새로운 제품을 먹어본 후기를 올리거나 매운맛 도전 인증샷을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걸 보면 한국 라면이 정말 일본 젊은 세대의 문화 속에 자리 잡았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음식도 하나의 경험이고 도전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시부야, 하라주쿠 등 일본 곳곳에 무인 라면 가게가 생기고 있어요. 그리고 그곳들마다 항상 사람들이 있어요. 어제 저녁엔 단골 라멘집에 갔는데 사장님이 제게 한국 라면에 대해 물으시더라고요. 요즘 젊은 손님들이 자주 이야기하는데 정말 그렇게 매운가 싶어서 궁금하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다음에 한국 라면을 가져와서 함께 먹어보자고 했어요. 30년 넘게 라멘을 만들어 오신 사장님이 한국 라면에 관심을 보이시다니 정말 시대가 바뀐 것 같아요. 한국 라면은 이제 단순한 음식이 아니에요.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도전 정신을 자극하는 촉매제가 되었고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는 접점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중심에서 저도 이 흥미로운 변화를 함께 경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도쿄의 매운맛 실험은 계속될 것 같아요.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새로운 맛의 세계를 경험하게 될 테고 그 과정에서 또 다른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저도 그 이야기의 한 부분으로 계속 함께하고 싶습니다.